새얀안과 홍진표 원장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라섹 수술 하자마자 한 일주일간 주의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라섹 수술하고 나면 보호 렌즈를 착용을 하고 5일에서 일주일 뒤에 렌즈를 제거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수술하고 나서 가장 궁금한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통증이 얼마나 심하냐인데, 라섹 수술 당일하고 그 다음날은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. 그런데 3일째 되는 날이 가장 불편한데, 통증이라기보다는 눈을 잘 못 뜨고 시리고 따끔거리고 눈물 많이 나고 눈이 많이 붓고 이런 증상입니다. 그래서 물론 어떤 분들은 통증이 전혀 없었고 이물감 정도만 있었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, 또 꽤 많이 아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거의 대부분은 그 정도의 증상을 호소를 하시고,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아주 안 아픈 분들도 있고 좀 아팠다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안과에서는 수술 후 드시라고 진통제 처방을 할 텐데, 다 드시고도 통증이 있으면 타이레놀을 추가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3, 4일째 가장 불편해지는데 눈물도 많이 나고 눈꺼풀도 붓고 통증도 좀 있고, 그럴 때는 가볍게 눈꺼풀에다가 얼음찜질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눈이 너무 심하게 눌리지만 않게 하시면 되고, 어떤 분들은 냉장고에 숟가락을 넣어놓고 차갑게 만드는 다음 그 숟가락을 눈에다 이렇게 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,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한 3일 정도 지나면 통증은 거의 다 사라집니다. 이 통증이 3일째 시작해서 몇 날 며칠 가는 게 아니고 3일째만 잠깐 불편했다가 그 다음 날서부터는 통증은 거의 다 없어집니다. 물론 어떤 분들은 이틀째에 가장 심하게 불편한 분들도 있고 4일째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있는데, 거의 대부분 다 3일째 정도가 가장 불편함을 느끼고, 그 다음 날에는 통증은 없어지지만 대신 뿌옇게 안 보이고 눈부심이 좀 가장 심할 때입니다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집에서 지내실 때 어떤 분들은 방 안을 완전히 깜깜하게 암막 커튼을 사용해서 깜깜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정도까지 깜깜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또 너무 밝으면 수술 전에 비해서 눈부심이 꽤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보다는 약간 좀 살짝 어둡게 지내는 것이 눈에 편합니다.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눈을 계속 감고 있는 게 좋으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너무 눈을 일부러 감고 계실 필요도 없고, 그렇다고 수술 전처럼 뭔가를 계속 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그냥 평소대로 생활하시면서 수술 전보다는 좀 뭔가 보는 거를 좀 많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다고 아예 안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잠깐 잠깐 보는 건 괜찮은데, 어차피 수술하고 며칠 동안은 눈이 시리고 건조해져서 뭔가 오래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보시더라도 잠깐 잠깐 보는 거는 괜찮습니다.
그리고 절대 음주하시면 안 되고, 알코올은 우리 몸의 염증을 더 활발하게 진행시키기 때문에 어떤 수술이든 수술 직후에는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. 담배는 술만큼 엄격하게 제한하진 않지만 담배 때문에 각막 상피 회복이 늦어진다는 그런 연구가 있어서 담배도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외에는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은 없기 때문에 수술 전처럼 생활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대부분 안과에서 수술 이후에 드실 수 있는 진통제를 처방할 텐데 그 진통제를 다 먹고도 좀 통증이 느껴지면 타이레놀 같은 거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보호렌즈는 보통 5일에서 7일 정도 눈에 끼우게 되는데 최소한 3일 이상은 보호렌즈를 눈에 끼고 있어야 됩니다. 그 이전에 빠지게 되면 통증이 꽤 심해지고 무엇보다도 회복이 늦어져서 나중에 수술 이후에 시력이 제대로 잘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렌즈가 빠지지 않게 그 기간 동안 주의하셔야 되고, 혹시라도 렌즈가 빠지면 2, 3일 내로 빠지면 근처 안과에 가셔서 빨리 다시 렌즈를 최대한 빨리 끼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 3, 4일 이후에 빠졌으면 어느 정도 회복이 된 상태고 그래서 통증도 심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끼려고 하지 마시고 그때는 그냥 두셔도 되고, 자세한 거는 수술하셨던 해당 안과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. 이런 보호렌즈가 빠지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 안약을 넣을 때 억지로 손가락으로 눈꺼풀을 벌리다가 빠지기 때문에 안약을 넣으실 때 주의하셔야 되고, 안약은 아래 눈꺼풀만 살짝 벌리고 고개를 젖혀서 아래 눈꺼풀 안쪽에다만 점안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인공 눈물을 무조건 자주 넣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 눈이 좀 건조하거나 뻑뻑하거나 시릴 때마다 넣으시면 되는데 그런 증상이 없으면 굳이 일부러 넣으실 필요는 없고, 또 무리하게 넣었다가 렌즈가 빠지면 안 되니까 필요할 때만 넣으시면 됩니다. 어차피 수술 초기에는 눈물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인공 눈물을 억지로 넣으실 필요는 없고 불편할 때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대부분 안과에서 항생제 안약을 처방을 할 텐데 각막 상피가 벗겨져 있는 상태에서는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 항생제 안약 규칙적으로 잘 쓰셔야 합니다. 이상으로 라섹 수술 직후 며칠 동안 보호렌즈를 뺄 때까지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